아리미 놀이터. 어?
내가 피자 가게를 열었다 킁. 오늘이 오픈식이라고 킁킁. 이렇게 중요한 날에 알바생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냐 킁 킁. 사장님, 사장님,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같이 중요한 날에 지각을 하다니 킁. 어서 오픈 준비를 하라고 킁킁. 네네, 금돼지 사장님, 알겠습니다. 준비 다 됐습니다, 사장님. 알았다, 킁킁. 식당 문을 열도록 하지, 킁킁.
어? 여기 언제부터 피자집이 있었지? 너 본 적 있어? 아니, 나도 본 적 없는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아이고, 오셨습니까, 손님들, 킁킁. 오늘 오픈한 맛있는 피자집이에요. 피자 한 판 먹고 가세요, 킁킁.
우리 피자 먹고 갈까? 좋아. 안 그래도 얘기를 너무 많이 했더니 입이 아파. 피자 먹고 다시 수다를 떨어보자. 그래, 좋아. 저희 피자 한 판 주세요.
알겠습니다, 쿵쿵. 쿵쿵쿵쿵쿵쿵쿵쿵.
우리 너무 얘기를 많이 했나봐. 배고프다. 그치, 나도 그래. 빨리 피자 나왔으면 좋겠다. 손님들, 여기 피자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빨리 먹자. 그래, 좋아. 쩝쩝쩝쩝쩝쩝쩝쩝. 이 집 피자 진짜 맛있어. 그러게, 피자 진짜 잘한다. 배불러. 우리가 얘기 안 하고 이렇게 먹기만 한 건 처음인 것 같아. 그러게, 진짜 먹기만 했잖아. 아, 뭐야? 어? 근데 사름기, 내 몸이 이상해. 어, 뭐지? 어, 뭐지? 아! 어? 야, 이 주쟁이가 어떻게 된 거야? 어, 뭐지? 어떻게 된 일이지? 빨리 신비한테 얘기해주러 가야겠다. 어, 근데 나도 몸이, 어? 어?
사장님, 성공한 것 같습니다.
당연하지, 쿵! 내가 만든 피자인데, 쿵쿵! 저것들의 살을 찌워서 내가 잡아먹어버리겠다, 쿵쿵!
사장님, 저도 한 입만 주십시오.
쿵? 알았다, 쿵쿵! 어서 저것들을 우리에 가둬놔, 쿵쿵!
예, 알겠습니다.
요즘은 악당 역할도 하기가 너무 힘들어. 맞아. 악당 역할하는 건 너무 힘든 세상이야. 욕이란 욕은 다 먹고 말이야. 그래, 맞아. 너무 지쳤어. 우리 맛있는 거 먹고 스트레스를 풀자. 그래, 좋아. 그런데 지하국 대장은 왜 이렇게 안 오지? 온다고 했는데. 먼저 시켜놓고 기다리면 되지. 아, 알았어. 어서 전화하라고. 어서.
뚜릉 뚜릉. 짝깍.
어? 여보세요? 여기 신비 아파트인데요. 피자 한 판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너무 지쳤다고 지금. 빨리 먹고 힘을 내야겠어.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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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알겠습니다, 쿵. 금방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쿵쿵. 피자 배달 주문이다, 쿵.
예, 알겠습니다. 금방 배달 갔다 오지요.
그래, 잘한다, 쿵쿵.
그럼 배달 다녀오겠습니다, 사장님.
빨리 다녀오도록, 쿵쿵.
손님들, 여기 피자 왔습니다. 그럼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겠군. 어서 먹도록 하지. 그래, 좋아. 어서 먹어. 응. 오, 이 맛이야. 까깍, 까깍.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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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이번에도 성공이군, 쿵쿵. 얘네들도 잡아먹어야겠어.
근데 이 앵무새는
살이 찔까, 쿵? 일단 가둬버리자, 쿵쿵. 응? 뭐야? 나만 놔두고 피자 먹었던 거야? 그런데 먹다가 어디 간 거야?
한 입만 먹을까? 에이, 식은 피자도 맛이 없는데, 에이.
하하하하하. 우리는 네 발 달린 귀신들의 모임이다. 다리가 네 개라서 편하기는 한데 발톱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 맞아, 맞아. 나는 발도 네 개다가 손도 있어서 얼마나 힘든지 몰라. 맞아, 나도 그래. 너무 힘들어. 근데 우리 저기 피자 먹고 갈래? 피자? 피자 좋지? 어서 가자. 주문을 해야지. 여기 사장님.
예, 쿵쿵 갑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쿵쿵?
저 테이블 2개 붙여주시고요. 피자 2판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쿵쿵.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쿵쿵.
발이 4개라서 의자에 앉기도 힘들다. 그러게 말이야. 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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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시. 우와, 피자 비주얼 장난 아니다. 어서 먹자. 좋아, 좋아. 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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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시. 어? 앵치, 앵치. 몸이 이상하다. 앵치. 어? 뭐야, 왜 그러는데? 뭔데? 뭔데 카키 왜 그래? 어? 어? 엥?
어? 이번에도 걸렸다, 쿵쿵. 토실토실하게 살찌워서 잡아먹어야지, 쿵쿵쿵쿵. 생각만 해도 신난다, 쿵쿵쿵쿵.
사장님, 이제 많이 모였는데 먹으면 안 됩니까? 배고픈데요.
조금만 더 기다려, 쿵쿵. 메인이 남았으니까, 쿵쿵쿵. 크하하하하하하. 이쪽입니다, 손님들, 쿵쿵. 저희 집 피자는 정말 맛있다고요, 쿵쿵쿵.
하리야, 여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사장님이 맛있다고 해서 와봤지. 뭐라고? 사장님이 맛있다고 했다고? 진짜로 맛있는 긴가? 맞겠지 뭐. 배고프니까 피자 먹자. 어때?
하리가 좋다면 나도 좋아.
뭔가 석연치 않은데. 어쨌든 일단 먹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그래, 좋아. 근데 여기 동물도 키워요?
쿵? 아, 쿵쿵. 예, 맞습니다, 쿵쿵. 제가 동물을 좋아해서요, 쿵쿵. 저쪽으로 가서 앉으시죠, 쿵쿵.
캉캉캉캉캉캉캉.
뭔가 전문가적인 냄새가 난다. 맛있을 것 같다, 진짜로. 그치, 금비야? 맛있겠지? 어, 너무 기대된다. 아이고, 배야. 아, 갑자기 와 이리 배가 아프노. 피자 나오면 먼저 먹고 있으라. 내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알았어. 갔다 와.
캉캉, 여기 피자 나왔습니다. 캉캉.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하리야, 그만 먹어. 이 피자 뭔가 이상해. 지금 내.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강림이가 왜 저렇게 변했지? 어, 근데 나도,
크하하하, 성공이다, 캉.
바보같이 속아 넘어가다니, 너희를 내가
캉캉. 앙, 잡아먹어버리겠다. 캉캉캉캉. 각오하라고, 캉.
사장님, 저도 잊지 않으셨죠?
캉. 당연하지, 캉. 따라오라고, 캉.
예.
뭐고, 이게 어찌 된 일이고. 강림이 오빠하고 하리가 이상하게 변했잖아. 큰일이네. 누구한테 도움을 청하노. 아, 맞다. 리온이 오빠한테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깨!
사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 지금 군침이 돌아요. 어서 잡아먹죠. 도대체 언제 잡아먹나요?
캉캉캉. 지금 잡아먹자, 캉. 캉.
깨!
응? 어야, 캉.
이 나쁜 잡기들아. 잡아먹을 게 없어서 귀신을 잡아먹나.
캉. 그럼 뭘 잡아먹나, 캉캉. 배가 너무 고프다고. 많이 굶었다고, 캉. 공격이다, 캉.
응? 뭐라카노? 내가 혼자 왔을 것 같나? 오빠야, 오빠야, 리온이 오빠야.
너희가 내 친구들을 이상하게 변신시켰다는 그 잡기들? 꾸액! 그래서 뭐, 캉! 배가 고팠다고, 캉!
사장님, 사장님.
왜 그래, 캉! 어서 공격하라고, 캉!
저는 무서워서 도망가야겠습니다.
뭐야, 캉! 알바생을 잘못 뽑았군, 캉, 캉! 그렇다면 내가 직접 나서주지, 캉! 금돼지의 공격!
뭐라는 거야? 공격할 시간 따위 주지 않지. 천상의 후예, 호!
아! 그런 공격은 나한테 통하지 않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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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높게 빛의 창, 헤셋!
쿵! 아, 아이고, 이번 공격은 조금 아프구나. 쿵!
대천사의 왕관, 말쿠트!
안 돼. 아직 한 입도 못 먹었다고. 쿵! 아, 이대로는 안 돼. 쿵쿵! 아, 쿵쿵! 그냥 내가 만든 피자나 먹을 걸. 쿵!
오빠야, 진짜 대단하다. 카드의 힘이 억수로 세네.
그치? 날 얕보면 안 된다구.
친구들은 돌아왔을까? 금비야, 정말 고마워. 피자 먹으려다가 이게 무슨 봉변인가 몰라.
그러게 하리야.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겠어. 여기는 신비 아파트잖아.
그래, 맞아. 내가 깜빡하고 있었다. 나쁜 잡기들이 문제다, 문제. 아참, 이번에 리온이 오빠야가 많이 도와줬다. 리온이 오빠야가 금돼지를 무찔렀다. 그래? 그런데 어디 갔어? 고맙다는 인사도 못했는데. 아, 바쁜 일이 있다고 먼저 가뿐다. 인사 못하고 가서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하던데.
리온이 녀석, 이번에는 정말 고맙군.
그래, 맞아, 강림아. 이번엔 정말 큰일 나는 줄 알았어. 맞다, 맞다. 친구들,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친구들, 사랑한대.